할렐루야. 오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성경은 어떤 책인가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킨 자가 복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때가 가깝다, 때가 가깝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가 가까울수록 늘 말씀을 읽고 듣고 우리가 지켜나가야 합니다. 세상 이루어질 수 없는 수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책방에 진열되어 있는 신간 서적도 이, 삼 일에 다시 가보면 다른 서적으로 바꾸어 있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수십 종의 새로운 서적이 매일 발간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구상에 가장 오래 기간 동안 쓰였다는 성경에 대해서 독일의 독실한 신앙인인 스치라프라는 사람은 아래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육십육 개의 방으로 꾸며진 웅장한 궁전과 같다. 이 방들은 서로 다른 개성이 뚜렷한 방으로 되어 있다. 각 방들은 장엄하고 숭고한 건축물을 연상케 한다. 창세기 현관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의 훌륭한 창조 솜씨가 기록하고 있고, 현관을 지나면 궁지의 법으로 있는데, 법원에 있는데 민수기 등 여러 가지 방으로 되어 있고, 다음은 역사책으로 꾸며진 방들이 화랑의 그림처럼 펼쳐진다. 전타는 장면, 용맹스러운 영웅의 용맹당, 또 용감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묘사되어 있다. 이 방을 지나면 철인의 방 엽기가 나오는데, 그것을 지나면 음악실인 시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하늘의 웅장한 심포니에 첨착하게 되면 그 심포니는 우리의 발걸음을 잡는다. 그 다음에는 업무실이라는 잔원방이 있다. 이 방 한가운데는 은 한나를 일으키나 죄는 어느 백성인지 숫자라는 표가 걸려있다. 업무실을 지나면 전도서라는 연구실이 있으며 아가서라는 온실에 오면 이곳에는 아름다운 화초들이 그윽한 향내를 내품으며 온갖 새들이 우리를 보며 인사를 하고 있다. 망망대해를 지나면 많은 선지자들이 성의 좋은 망원경을 들고 위에 태양이 동뜨기 전에 나타나는 새벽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곳을 지나 뜰에 이르면 왕의 접견실 보험사의 방에 오르게 된다.
왕을 표현하는 네 폭의 아름다운 그림을 대면해 둔다. 여기를 지나면 성령이 작업하는 일터인 사도행전 방에 들어서게 되고, 그것을 지나게 되면 많은 서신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것은 바울과 야고보, 유다, 베드로, 요한 등이 분주하게 일하고 있다. 마지막 방은 옥좌실인데 바로 요한계시록이죠. 거대한 보좌에 앉아 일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는 황홀하고 황홀하여 입을 벌리고 심판주가 되시는 주님을 대하게 될 것이다. 바울에게 있어서 항상 늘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예의 이름의 뜻을 가진 디모데라는 사람입니다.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외조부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에서 성경을 배웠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은요, 자녀들에게 성경을 잘 가르쳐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바울은 루스드라에 방문하여 디모데를 만나게 되고 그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했기 때문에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라고 그를 사랑합니다. 재차 로마 옥중에서 하나님께 드릴 순교의 제물로서 자신의 죽음을 생각하면서 바울은 디모데를 만나고 싶어서 거울이 오기, 아, 죄송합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속히 오라고 서신을 띄우게 됩니다. 바울은 본문 삼 장에서 말세에 나타난 여러 가지 죄악과 이단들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배우고 확신일에 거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디모데후서 삼 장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디모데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들은 성경은 어떤 책인가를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성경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할렐루야. 본문 십 절에 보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으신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사람을 지으시고 그게 뭘 넣으셨습니까? 생기를 불어 넣으셨잖아요. 사도 베드로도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라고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소설가들이 흥미 위주로 기록한 것 같은 소설책이 아닙니다. 성경 한두 번 읽고 접어두는 교양서적이 아닙니다. 성경은 옛날에 기록한 고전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천오백 년에 걸쳐서 사백, 아, 죄송, 사십여 명의 저자들이 성경을 기록을 했습니다.
각기 다른 시대에 살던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자론 방향이 다르고 사상이 다르고 개성과 취미가 다른 저들을 감동시켜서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도 살아있어서 이 성경을 읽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죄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과 사랑을 깨닫게 함으로 눈물을 흘리게 된 것입니다. 링컨은 인류 창조 이래 하나님의 칠의 선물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성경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영국의 조지 오세는 성경은 영국에 있어서 가장 귀한 보배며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라고 예찬을 하였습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신적 권위가 있습니다. 결코 사람이나 교회가 성경 인정하기 때문에 성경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가리켜 성경의 독자적 신임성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는 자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신학자들조차도, 심지어는 목회자조차도 어떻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어리가, 어리석습니까? 얼마나 미련합니까? 그러면 목회자가 되지 말든지 신학자가 되지 말든지 오히려 영혼을 죽이잖아요. 목회자가 되어서 신학자, 신학자가 되어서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교수가 학생들의 영혼을 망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영혼을 망치겠습니까? 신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잘못 배우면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있는, 거기서 배운 그 학생들이 목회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로 잘못된 길로 갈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조차도 성경을 떨어뜨리고 있다는 이런 절박한 시대에서 우리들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가 증거해야 한다. 두 번째로 성경은 구원을 주는 지혜책이라는 거죠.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할렐루야. 성경 철학이나 문학이나 과학이나 정치학의 책이 아닙니다. 성경 죄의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의 책이라는 거죠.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어두워졌고 영생을 상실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지금 바로 이 구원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록한 내용이 바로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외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의 죄악을 대신 짊어지게 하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을 열리게 하신 것입니다.
성경이 바로 이런 구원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은 죄인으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게 하는 것이 뭡니까? 성경의 말씀입니다. 성경 바로 이런 구원의 책이기 때문에 십사 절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한다는 것은 뭡니까? 거한다는 것은 계속적으로 머물러 있어라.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요, 복음을 버리고 율법적으로 되돌아가고, 그리고 이방인 신자들은 도덕적 패륜에 빠져 믿음의 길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이런 현상은 진리를 배우지 못하고 확고한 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우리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한다 한다면 우리 신앙이 흔들리겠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거죠. 그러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성경을 배우고 확신일에 가라고 당부합니다. 디모데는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성경 안다는 것은요, 정말 축복입니다. 엄청 축복이에요. 어려서부터 더구나 여러분, 우리 어, 지은이나 우리 또 승구, 여러분 얼마나 그 주님 기뻐하겠습니까? 어려서부터 이렇게 또 하나님 알고, 또 어려서부터 이렇게 또 교회 나와서 또 찬양으로 또 반주로 우리 한번 박수로 한번 격려 한번 할까요? 주님은 그것을 참 기뻐하세요. 뭐, 뭐 승구나 또 지인은 뭐 놀러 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 시간, 그죠? 그렇지 시간 또 아침부터 또 오후에 나와서 이렇게 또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 주님은 참 기뻐하십니다. 요즘 아이들은 불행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피아노도 배우고 컴퓨터도 배우고 많이 배우지만, 근데 정말 성경을 아는 일에는 얼마나 멀리하고 있는지, 세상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믿음의 자녀조차도 성경을 멀리하고 컴퓨터, 학원, 피아노, 수영 다 배워야 되지만 또 우리 뭘 배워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인생의 본질 문제가 무엇입니까? 정치입니까? 경제입니까? 정치나 경제 문제, 교육의 문제, 사회 문제, 문화적 문제, 환경의 문제, 그것은 근본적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이 거기에 휩쓸려가지고 정치 문제, 경제적 문제, 교육적 문제, 환경의 문제, 기타 등등 여러 문제로 휩쓸려서 자기 영혼이 망가진 줄 모르고 거기에 휩쓸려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더 심각한 것입니다. 본질 문제가 뭐냐? 그것은요, 영생의 문제라는 거예요. 영생. 인생을 위한 그것은 한 수단뿐입니다. 인간적인 가장 본질 문제는 영생의 문제입니다. 이 문제야말로 세계 어떤 것보다 크고 중대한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디에 목적을 두고 살아갑니까? 성령 인생의 모든 욕구를 충족시켜줍니다. 생각사의 문제를 해결해줌으로 영생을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내세의 문제에 있어서 명확한 답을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죄로 타락한 인간들에게 영생을 주는 구원의 책입니다. 이런 소중한 성경을 우리는 더 사랑하고 더 애독함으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성경은 한번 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책이다. 아멘. 성경 예수를 증거하는 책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게 되면 네가 성령에 의해서 영생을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누구에 대해 증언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다. 이것이 성경의 동일성입니다. 약 백오십, 아, 천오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저들이 다른 시대, 다른 장소, 다 역사 환경 속에서 성경을 기록을 했는데 그 주제는 일치입니다. 그 주제가 뭐냐? 성경 주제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주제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에도 모세를 믿었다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성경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 길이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 구세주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은 뭘 증거하고 있느냐? 성경 육십육 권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성경을 믿는다는 것은 누굴 믿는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성경에 들어간 목적이 바로 뭐냐? 바로 예수를 믿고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합니다. 성경은 예수님 자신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말하기를 성경을 예수님을 닮는 구유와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성경에 대하여 영생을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그럼 요한복음 한번 오 장 삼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우리 한번 누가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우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성경은 누구에 증거하는 거라고 말했습니까? 증언합니까? 내게래요. 누가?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한 것이다. 성경. 성경이 무엇인지 연구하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누구를 증거하는 거냐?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다. 그래서 칼빈은 성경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 길이 없다고 우리에게 말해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고 싶으면 뭐 해야 됩니까? 성경을 네가 읽고 듣고 우리가 배워야 돼요. 그에게 예언자들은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언하였으며 그에게 나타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 복음서이며 예수님의 구속 역사가 사도행전에 나타났으며 요한계시록에서는 오실 예수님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 한 분을 나타내서 사십여 명의 제자들이 천오백 년에 걸쳐서 기록한 것이 성경의 말씀인 것입니다. 마지막은 성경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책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 십 절에 보게 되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 계시인 성경은 인간의 유일한 책입니다. 성인간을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교육하기로 하고 의로 교육에 유익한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은 교육과 선행의 표준이 되기도 합니다. 성경은 죄인을 위해서 복음의 진리를 교훈하고 죄에 대하여 이단에 대해서 책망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를 올바른 자세로 갖게 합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선을 행하게 온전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자꾸 가까이 해야 합니다.
전에 호다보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무신론자인데 자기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역시 보니까 무신론자입니다. 그래서 아, 대장, 우리 성경을 한번 연구해서 무신론을 좀 더 활발히 전개하자. 그래서 그 친구와 같이 성경을 막 읽는 거죠. 어떻게 하면 그 무신론을 더 활발히 전개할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가지고 오히려 성경이 읽다 보니까 나중에는 회개하고 그리고 변화되어서 예수를 믿게 되고, 마지막에 그분이 예수 생활을 묘사한 유명한 배너라는 책을 썼습니다. 성경 감화력을 열었습니다. 성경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내면을 살펴보면 거의가 성경을 읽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성경을 반대합니다. 전에 프린스턴의 윈슨 박사라는 유명한 구약 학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대학생들이 이 학자한테, 교수님한테, 교수님 성경 토론 좀 하자고, 예수님 안 계신 것 같은데 한번 토론하자고 학생들이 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이, 나는 밤새워서 성경 수백 번 읽었는데 아, 자네들은 성경을 얼마나 읽었는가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읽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수님이 그러면 성경 몇 번 읽고 나와 대화를 하자고. 우리는 성경을 모르면서 성경 토론하려고 해요. 뭐 하나님 무슨 살아계시냐? 무슨 기적이 일어났냐? 무슨 병자 치료가 되냐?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 성경을 믿으려고 하지 않아. 읽어보지도 않고 배워보지도 않고 성경 한번 읽어보지도 않고 하나님 뭐 살아계셔? 하나님 안 계셔? 하나님 계시면 과연 이럴까? 그렇게 의문하고 제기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변화시킨 능력이 있는 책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주는 영향 어떠합니까? 인권 평등의 사상의 원천이 바로 무엇입니까? 성경입니다. 성경은 가는 곳마다 인간의 죄와 무지와 정치적인 사회적 모든 구속에서 해방시켰습니다. 노예 제도가 없어졌고 남존여비 사상이 타파되었으며 많은 평등의 사상이 사이에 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기본, 민주의 기본이 바로 뭐냐? 바로 성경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전에 토마스 학생의 말과 같이 성경은 가난한 자와 피압박자의 대헌장입니다. 인간은 성경 없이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자유와 헌장의 대헌장입니다. 그뿐 아니라 성경은 박애와 자선사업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는 사람들이 많은 세는 병원이 생기고 고아원이 생기고 양로원이 생기고 적자운동이 생기고 인도주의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요즘에는 양로원을 하고 막 그러면 이제 정부에서 지원해 주잖아요. 그죠? 막 지원해 주죠. 아픈 사람들 요양원에 요양병원에 가면 지원해 주잖아요. 옛날에는요, 그것이 없었습니다. 근데 믿는 사람들이요, 무료로 양로원을 데려다가 먹여주고, 고아원을 설립해서 혼자 있는 아이들을 데려다가 키워주고. 어떻게 가능합니까? 세상적으로 가능합니까? 아니죠. 성경을 통해서 그것이 배운 거죠. 성경을 깨닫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처럼 뭐 수입이 생기니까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수입이 생겨 고아원을 설립하는 것이 아니라, 수입이 생겨 양로원을 설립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동기로 성경이 그렇게 가르쳐, 이웃을 사랑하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그를 깨닫는 거죠. 그러니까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성경이 가는 곳에는 사회 도덕이 향상됩니다. 이렇게 성경은 국가 사회 도덕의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전에 빅토리아 여왕 때 어떤 외국사들이 영국 이와 같이 흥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빅토리아 여왕이 성경을 가리키면서 영국의 흥하는 비결이 어디 있냐? 바로 이 성경에 있다. 할렐루야. 이 나라 축복하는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에 답이 다 있어요. 근데 성경대로 살려고 하지 않아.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문제 생기는 거죠. 요즘 국가를 보면 어떻습니까? 나라가 좀 어렵잖아요. 그죠? 또 불안하잖아요. 그러면 갈등수 있잖아요. 여러분, 대통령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는 다 한 민족이잖아요. 한 나라 민족입니다. 근데 나라가 어려움이 있습니다. 뭐 정치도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이 어려움을 가지고요, 자기 이익을 챙기잖아요. 그죠? 이익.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긴 거죠. 그것도 누가? 위에 있는 사람들이. 정책을, 정책을 이끄는 사람들이 자기 이익을 챙겨. 어디 개발한다? 그럼 미리 알아서 거기에 뭡니까? 자기들이 아니까 먼저 가서, 요즘 엘에이치 사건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사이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인간을 변화시킬 수 없지만 성경은 사회를 변화시키, 성경을 말씀을 받았습니다. 성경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말씀 자체가 능력이 있고 정말 살아있어서 저는 회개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구원주는 지혜의 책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생 상실 인간들에게 오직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합니다. 또 성경은 예수를 증거하는 책입니다. 오직 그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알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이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인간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버지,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성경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인간을 변화시킬 수 없지만 성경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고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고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음을 알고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